왔어. 그건 아니잖여.
동해 형과 떠나는 여행 전국 방방곡곡 하고 있는 모든 건 당장 놓고 어디가 숨겨진 1인치를 찾아 우리가 낚시 fishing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조명받으니까 지금 갑오징어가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전화로. 영흥도에서. 그럼 또 안 올 수가 없잖아요. 조금 있으면 한 달 뒤에는 쭈꾸미지만 갑오징어는 그게 없으니까 지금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나오면 사이즈가 크다고 하니까 왔는데 마리수보다 오늘은 사이즈가 아닐까요? 일단 낚시로 떠나는 피싱투어 어디가? 조명 켜니까 바로 해서 할게요. 예. 고! 와, 뜰채 봐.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크네, 애들이. 옆에 배에서 조명을 켜주니까 좋네요, 아주. 아, 나 조명이 체질인가 봐. 하여튼 오늘 뭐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오징어 입질을 받거나 빠지거나 해도 바로 내리시면은 바로 붙어요. 액션 주지 마시고요.
액션을 주지 말래. 이게 처음 오신 분들은 굉장히 편하겠다. 그냥 가만 들고 가시고 무게감으로 느끼란 얘기 같아요. 사무장님이 굉장히 친절하네. 그러니까 바닥을 계속 봉돌로 읽어가면서 에기는 떠 있잖아요. 그럼 갑오징어가 지금 활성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가 봐요. 원래 활성도가 좋으면 턱 하고 붙는 느낌이 오는데 지금은 무게감으로 싹 하고 얹는 것 같아요. 그걸 느끼면 될 것 같으니까 그건 별로 느끼기 어렵지 않죠?
지금 에기를 어떤 색깔 쓰고 계세요?
나도 몰라요. 어두워서. 네, 갈색. <laughs> 갈색. 내추럴 컬러로 스타트를 한번 해봤어요. 지금은 낚시하기가 뭐 자기 여자친구 있으면 가족끼리 아니면 낚시 못하는 친구랑 같이 와도 조과 차이가 별로 없을 듯해요. 왜? 액션을 안 줘야 된대요. 그냥 가만히 바닥 대고 쭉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돌토돌하면 여바닥일 거고 이렇게 쭉 익다가 초리다가 딱 먹으면서 이제 손에 무게감이 딱 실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올려서 릴링인데 그리고 저는 오늘 2m짜리 낚싯대를 갖고 왔는데 조금 있으면 쭈꾸미 철이고 지금 뭐 갑오징어 낚시를 왔으니까 낚싯대 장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2m를 갖고 왔지만 2m가 굳이 필요가 있을까요? 1m 50, 150이라고 써 있는 거는 1m 50인데 한 발 되는 거 정도, 조금 길어야 165, 1m 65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뭐 2m라고 안 낚이고 그러는 게 아니고 같은 액션이면 짧으면 짧을수록 낚싯대를 컨트롤하기도 편하고 안 무겁고 편하잖아요, 몸이. 그래서 좀 150이나 165 장비 로드를 쓰시면 좋아요. 요즘에 10만 원 안쪽으로, 옛날에 넘어가야 되는데 몇 년 전부터는 10만 원 아래쪽으로도 뭐 좋은 낚싯대가 좀 많이 있거든요. 허리 힘은 빳빳해야 되고 초리대가 좀 물렁물렁한 거, 한 8대2 정도에서 8은 딱딱하고 2는 부드러운 이런 낚싯대 선택하시면, 사실 이거 몰라도 돼요. 시중에 뭐 쭈꾸미 갑오징어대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잘 하나 골라서 쓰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낚싯대 얘기한 김에 뭐 릴도 좀 얘기할까요? 릴도 그냥 집에 있는 거 베이트 릴 있으면 갖다 쓰시면 돼요. 뭐 쭈꾸미 갑오징어는 그렇게 릴에 뭐 드래그력이 몇 킬로 사실상 이런 거 좀 필요 없는 것 같고, 다만 원줄은 1호 이하, 1호를 쓰세요. 그냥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두꺼운 거 쓰면 막 물에 날리거든요. 날리면 나도 잘 못 잡지만 옆에 사람 피해 줄 수도 있으니까. 갑오징어나 쭈꾸미도 물속에 사는 애들이기 때문에 물이 아예 안 가면 입질을 별로 안 하더라고요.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잠깐 봤는데 이제 지금 썰물 때거든요. 이제 다시 들물 때가 될 때, 초들물 때가 되는 게 지금 8시 반이라고 표시됐으니까 한 9시나 9시 반쯤에 물이 돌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8시부터는 좀 기대를 해볼 것 같고, 전 처음에 그래도 포인트 들어와서 한 분이 낚길래 아이고 야, 여긴 어두워도 나오는구나, 물이 진짜 안 가도 나오는구나 그랬는데 그게 다인 것 같아요. 물이 조금 돌 때 그때 좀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낚시하러 오신 분들도 배가 시간이 길잖아요. 출항하고 낚시를 딱 시작하면 보통 7시간, 8시간은 낚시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좀 상황이 안 좋을 때, 상황이 안 좋다는 게 이제 물이 좀 가기 전에, 지금 이럴 때는 여유롭게 천천히 아니면 쉬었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낚시하는 방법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저는 왜 또 계속 하냐고, 하고 싶으니까. <laughs> 하고 싶으면 그냥 담가놓고 있는 거지.
영흥도는 올만해요. 서울 경기권에선, 충청도에서도. 아우, 여수 뭐 통영 이쪽으로 너무 다녔더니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보면 갑오징어가 지금 사실은 탐사 개념인 거예요. 탐사 개념. 탐사 개념이라 해서 제가 오늘 뭐, 아, 오늘 조금밖에 못 낚을 것이다, 그게 아니고 잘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고 탐사 개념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네요. 마음이 편하면 촬영도 편하고, 촬영이 편하면 낚시도 편해. 이게 갑오징어는 쭈꾸미하고 달라요. 문어하고도 달라요. 어떠한 액션을 좀 줘야 되는데 지금 요즘에는 이제 갑오징어 크긴 한데 활성도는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래서 바닥을 대고 봉돌을 딱 대고 쭉 읽어가는데 바닥이 오돌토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두둑 우두둑 그 읽히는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닥을 대고 가는 거예요. 근데 마냥 바닥을 봉돌을 딱 대고 가는 게 아니고 낚시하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슴 속에 마음 속에는 초시계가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부터 한 10까지 세든 15을 세든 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살짝 들었다가 놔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번엔 한 7 셌다가 들었다 놔주고, 이런 거를 반복으로 해주셔야 돼요. 계속 끌고 간다, 이거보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10초나 15초 사이에 한 번씩 들었다 놔주는 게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이거는 믿으셔도 돼요. 제가 작년에 많이 잡았거든. 선생님도 축하드려요. 어휴, 사이즈가 다 준수하네.
히트!
또 히트? 또 히트야? 그럼 또 나오는 거네, 나오는 거네.
줄 좀만 눌러주시고.
아니, 이게 저를 딱 기점으로 싹 이렇게 나왔으니까 나오겠죠. 어이, 부럽, 부럽. 갑오징어가 지금 큰 게 나오잖아요.
네. 예.
지금 7월 말인데 방송 나가는 건 8월 초쯤에 나갈 거죠.
네.
근데 이 시기가 큰 거나 만날 수 있는 시기가 영흥도에서 언제까지인지
저는 9월 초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9월 초까지는 그렇죠.
예상하는 게 작년하고 재작년 비교해서.
제가 나와서 탐사해보고 이런 결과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왜 여쭤봤냐면 이 방송을 보시고도 뭐 가까운 낚시하는 분들이나 친구들, 뭐 지인분들 뭐 9월 달까지라고 하니까 오셔도 충분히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마리수보다 한 마리 낚으면 갑오징어가 또 큰 거는 쨘다, 이렇게 째잖아.
제가 봤을 때 1.5kg까지 나왔어요. 1.5kg.
야, 계속 자기 이 영흥도 바닥 자랑, 어?
1.5.
영흥도, 인천 영흥도 홍보대사 하는 것 같아.
그래요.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1.5kg면 어마무시한 거예요. 요즘 쌀이 2kg 포장도 팔잖아요. 그거도 무겁던데 1.5면 엄청 무거운 건데 이거는 무슨 갑오징어라 해야 되죠?
럭비공?
럭비공. 새로운 단어네요. 예, 대포알 아니고 럭비공이구나.
럭비공. 럭비공.
하여튼 왕따시만한 거 나온다는데 오늘 뭐 한번 볼게요. 큰 게 나오는지. 아예 아래로 내렸어요. 밑에 발을 밑에 에기에서 먹어가지고 전 한 개 달았는데 두 개 달았다 뛰고 낚으신 분이 위에 거 하나 밑에 거 하나 밑에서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단차로 확 내려버렸어요. 벤치마킹 해야 돼요. 하는 게 좋아요. 또 에기도 어떤 칼라 계열을 썼나 그것도 중요하고 또 뭐 레이저 에기인지 그냥 평범한 뭐 수평 에기인지 이런 거 보고 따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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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이즈 좋네. 오, 오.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이야. 한 번에 가져가든가요? 좀 무게감이든가요?
살짝 당겨요, 살짝.
그건 무게감이네. <laughs> 무게감이 아직 뭐 치고 가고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야, 부러워요. 저게 한 25, 6, 4, 5? 하여튼 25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저게 작대네. 아우, 난 진짜 사이즈로다가 한번 오늘은 갑오징어 큰 거 만나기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제가 이제 여유롭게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살짝 긴장 모드로 돌아가서 이제 아니 옆에서 지금 한두 마리씩 나오니까 사이즈가 큰데 안 크다 그러네. 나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해봐야죠. 긴장하고. 지금까지는 예비 타임. 파이어! <laughs> 얼마나 크길래 24호가 작다 그러지? 갑오징어 진짜 큰 거는 막 지가 날아가거든요. 손맛 좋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기서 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 진짜 바닥 대고 가만히 딱 그대로 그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꼭 던지고 막 이런다니까 제가.
단차 이만큼 줬는데.
히트. 아, 히트 했는데 이 사이즈가 그냥 사이즈가 큰 게 나와야 되는데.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죄송한데. 아, 그렇죠. 잠깐만 풀어주시면 제가 금방 해드릴게요.
제가 드렸고요.
예.
안 돼요.
나봐봐요, 나봐봐요. 예. 히트인데, 야, 이런다 진짜 딱 무게감 실려서 히트였거든요. 이거 뭐가 걸렸죠? 야, 이게 세상에 이럴 때도 있더라고요. 자, 이거 완전 갑오징어지. 히트. 히트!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사이즈가 작거나. 아이고, 나 미치겠다. 또 돌덩이면 나 돌아버린다 진짜. 이거 끌었는데 캐스팅에서. 야, 진짜 가야 해, 가야 해. 집으로 가야 되나 진짜. 돌에다가. 와! 여기가 지금 이 갑오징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남태평양 참치 튜너. 아유, 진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늘이 그렇다는 얘기죠 뭐. 장마 끝에 이런 하늘 볼 수 있네요. 아, 휴가철이네 지금. 휴가철을 다녀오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뒤풀이라 그러잖아요. 그럴 때 영흥도 와가지고 갑오징어 낚시하면 참 좋을 것 같아. 처음 하시는 분도 오시면 나쁘지 않아요. 갑오징어 같은 건 이제 생활 낚시가 정착이 돼서 뭐 채비 이런 것도 막 기성채비 만들어 놓은 거 사서 써도 잘 낚거든요. 저도 오늘 사서 왔는데 가족들하고 또 친구들하고 휴가 뒤풀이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갑오징어 낚시가 낚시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낚시가 아니거든요. 테크닉이 그렇게 요하는 낚시가 아니라 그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낚시니까 안 해보신 분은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보신 분은 뭐 그냥 또 올 거예요. 그럼 이렇게 사이즈 큰 게 나오는데 안 올 것 같아? 뭐지? 그리고 이게 이제 에기가 뭐 1,000원에 3개짜리도 있고요. 뭐 1,000원에 하나, 뭐 2,000원에 하나, 뭐 이렇게 에기가 있는데, 쭈꾸미 할 때는 막에기라 그러죠. 수평 안 지키는 거 이런 거는 좀 사서 쓰셔도 쭈꾸미는 상관이 없는데, 문어 할 때도. 근데 갑오징어 할 때는 수평 에기가 뭐냐면 봉돌은 밑에 있고 에기가 이렇게 중간에 떠 있거든요. 에기가 가라앉지 않고 뜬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결에서 에기가 이게 팔랑팔랑팔랑 움직이게 이렇게 좀 조금 돈을 더 주고 수평 에기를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 조과를 좀 좋게 하려면 또 하나는 뭐냐면 에기 칼라가 파란색 계열, 그다음에 빨간색 계열, 그다음에 형광색 계열 이렇게 골고루 좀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저는 제가 만약에 파란색 에기를 쓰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빨간색 계열에서 쭉 나와요. 그럼 바꾸는 게 좋거든. 시간에 따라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 아침에 핑크가 먹었으면 오후에 파랑이 주로 먹으면 그때 시간에 따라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에기 칼라 좀 다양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고, 에기도 좀 나수 사투리고, 예, 넉넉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은 게, 이 갑오징어는 뭐 뻘바닥이나 밋밋한 데서 나오지 않잖아요. 그죠? 막 거칠거칠한데 잘 뜯기는데 이런 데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여유롭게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채비가 뜯겨도 창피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떤 분들은 뭐 낚시 좀 하시는 분이 나 오늘 뭐 에기 하나도 안 뜯겼어 이렇게 자랑하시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뜯겨도 괜찮아요. 뜯기다가 뭐 안 뜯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뜯기는 걸 창피하지 않게 느끼셔야 돼요. 어차피 바닥을 읽어가니까. 삼분선생 팁이었습니다. 예. 히트.
나이스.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또 그래야. 아유, 사이즈가 그냥 그런 거 같아. 아유, 진짜 진짜. 왔어.
사이즈 좋아.
좋습니다.
아, 이게 아우 아우 진짜 이게
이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잖아요. 여기가 사이즈가 나오면 이만해요, 보통. 이게 여기서는 지금 작다고 표현을 하니까 올만하잖아요. 영흥도. 영흥도 갑오징어. 으아! 그리고 이거 놔주고 다시 하려고. <laughs> 손맛 보려고. 원래 그런 거지 아니야. 아니, 제가 이제 주위 분들 정말 많이 잘 낚으시고 잘 낚으시고. 제가 갑오징어 입질이 뭐지 그러는데 딱 들어온 거예요. 파이어! 진짜 파이어 진짜. 근데 어떻게 뻘바닥에서 들어온다. 희한하네요. 야, 이게 그러니까 이 럭비공 이런 갑오징어는 뻘밭에도 입질을 하네요. 전 뻘밭이라고 지금 약간 신경 덜 쓰고 있었거든요. 낚시가 모르는 거야. 아, 낚시 이렇게 열심히 하면 안 되는데 놀러 와서 즐기러 와가지고 아, 땀나네. 뻘바닥 나오다가 여바닥 나오다. 사실은 그 여바닥이 있고 뻘바닥이 있으면 그 사이 경계선이 입질 들어오기 좋거든요. 여바닥 정상에 올라서는 것보다 뻘바닥이었다 여바닥이 될 때 그 테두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원래는 입질을 많이 받아서 이게 뻘바닥이 많은데 여바닥이 간혹 있으니까 거기 지나갈 때 좀 신경을 쓰면 될 것 같고, 오늘 좀 특이한 경험을 했는데요. 얘네 큰 애들은 뻘바닥에서도 입질을 제대로 안 해. 여바닥 진입하기 전에도. 원래 초입부에서 입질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희한하네. 갑오징어 마음을 모르겠어. 왔다 갔다 해요. 하여튼 큰 것들은 뻘바닥에서도 입질하는 거예요. 이거 낚시 좀 하는 사람한테 얘기하면 에이 뻥 이럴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뭐 나왔는데 뭐. 힘든 하루였다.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제가 이 채비 좀 올리고 마무리 인사드리려고요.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와, 한여름이잖아요. 굉장히 더운데 오늘은 우기, 건기를 다 느낀 것 같고, 지금 시즌에 진짜 이게 대포알 갑오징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진짜 사무장님 말씀대로 럭비공 갑오징어예요.
낚시 마치겠습니다.
근데 이게 낱마리가 아니고 사실 오늘 탐사 개념으로 나왔거든요. 탐사가 아니네요. 막 이렇게 호황기, 호조기래 막 되게 좋을 시기고 마리수도 나오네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굉장히, 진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신발백에 담아주시고요. 뒤에로 갖다 주세요.
제가 뭐 이걸 보시는 낚시인분들
조항 씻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시라 고생 많으셨대요. 오시라 마라 이런 얘기 안 할게요. 그냥 알아서들 하세요. 근데 저는 오늘 혼자 왔는데 오실 때 뭐 가족이나 친구들, 뭐 연인 같이 오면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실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림이, 그러니까 이 풍경이 너무 좋았어요. 이게 좀 여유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낚시는 묘하다. 끝!
어쩔 수 없어요, 갑오징어는.
축하드립니다. 아, 보상을 한 마리 더 잡아갖고 한 마리씩 줄라 그랬는데.